안녕하세요. 지니원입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감사합니다. 다이루크 임무 진행을 하다 궁금하여 편지를 전부 다 찾아보았는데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책상 보아하니 다이루크가 나가기 전에 이 편지들을 읽은 것 같아. 아델린이 편지를 정... 편지를 읽어보고 대략적인 발송 시간을 판단해야겠어. 아, 좀 아닌 것 같아.
왔어? 빠르군.
으악! 갑자기 나타났어!
왜 그렇게 놀라?
아델린이 새 편지를 분류하라고 했는데 순서 다 네 개인 물품이잖아. 허락도 없이 편지를 읽는 건 무례한 거니까.
긴장할 필요 없어. 그리고 너희 표정을 보아하니 엄청 궁금한가 보다. 편지에 쓰인 건 다 지난 일이야. 정보를 보관하기 위해서 남겨뒀을 뿐이지. 요즘 좀 특이한 사건들이 있는데 디테일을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편지를 꺼... 너희도 연루된 사건이니까 관련 정보를 알고 싶으면 봐봐. 호기심 넘치는 게 나쁜 건 아니지. 음.
어? 음...
예리하군. 난 바람맞이 산에 갔다 왔어. 자세한 건 나중에 얘기하지.
어? 어, 아니, 아직 중요한 일은 말도 안 했잖아. 다이루크한테 할 질문도... 에, 일단 편지부터 정리. 본인이 괜찮다고 했으니. 하, 뭐라는 건지 편지를 하나 더 읽어볼까? 더 읽을까? 넌 이미 실마리를 찾... 좋아. 시간을 잘 확인해야 돼.
그럼 편지를 순서대로 정리하자. 무슨 일인지 대략 알겠어. 아휴, 과거의 기사단, 아휴, 정이 줄곧 혼자 싸워온 거야. 주변에선, 응, 지금은 우리가 있잖아. 어, 그래, 우정. 잠깐만. 우와,
왜 그래?
다이루크 어르신 그 옷으로 갈아입었네. 되게 격식 차린.
그 옷?
지맥 이상이 생겼던 곳에서 봤어.
별로 언급할 가치 없어.
좀 물어봐도 될까? 전에 무슨...
평소처럼 음모를 꾸미던 심연교단과 싸운 것뿐이야. 심연교단이 전에 다중공격을 시도했지만 내 상대는 아니었지. 그때 우린 매의 해안 일대에서 싸웠어. 유달리 활동적이던 지맥에 여러 흔적이 기록된 거지. 아마 최근 지맥이 또 혼란스러워져서 방출된 당시의 정보를 너희가 본 걸 거야. 마물을 처리하고 지맥 침적 포인트를 건드리지만 않으면 다시 활성화될 일은 없어. 내버려두면 기사단이 그 일을 이어받겠지. 기사단이라면 지맥을 감시할 인력을 배치할 게 분명.
기사단이 이 사건을 맡으면 좋...
기사단은 대다수 인원이 출정 중이라 기동 병력이 부족한 상태야. 아직 이번 이변이 심연 교단이 뿌린 미끼인지는 단정할 수 없어. 그리고 기사단에 얘기하기도 귀찮아. 심연 메이지 몇 마리 잡아서 정보를 입수하고 심연 교단의 동향을 확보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기사단이 협조해줬으면 하는 일은 이미 사람을 시켜서 전달했어. 성가신 일을 처리하는 건 기사단의 본분이야. 사건이 터지면 그들이 현장에 있어야지. 이념이 다른 것뿐이야. 난 기사단과 함께 움직이는 걸 좋아하지 않아. 하지만 이 정도의 협조는 나쁠 것 없지.
에, 왠지 이런저런 일에 대한 다이루크 어르신의 통제력이 전보다 강해진 것 같아.
모든 세력을 충분히 이용해야 위협에 대응할 수 있어. 아무튼 도와줘서 고마워. 아델린이 말해줬어. 이건 답례니까 받아줘.
아, 포도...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포도주스야. 최고급 포도를 사용했지. 마침 미개봉 상태인 게 있어서 너희에게 맛보게 하려고 가져왔어. 너희가 포도주스를 좋아하는 줄은 몰랐군. 다음엔 특가 상품 기다리지 말고 바로 창고에서 가져가. 비용 처리는 내 앞으로 하고.
<laughs> 이제 다운 와이너리 브이아이피라고 말하고 다녀야지. 이 포도주스만 해도 몇만 모... <laughs>
저녁에 시간 괜찮으면 같이 저녁 식사라도 하고 가. 이미 아델린에게 얘기했어. 하지만 그 전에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 물론이지. 수동적인 건 내 스타일이 아니니까. 방금 내가 의심스럽다고 했지만 다방면으로 알아보니까 이번 사건은 심연 교단의 소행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 그게 자연현상이라면 마무리를 지어야.
그럼 우린... <laughs> 그래 그래. 아, 아, 아니 아니.
어, 좋은 태도야. 그렇다면 같이 가지.
좋았어. 이번엔 정의의 사도가 조금 수월하겠네. 출발 출발. 마지막 전투로 문제를 끝내버리. 편지에서 언급한 사건은 하나가 아닌 것 같아. 사건의 자초지종을 알려면 사소한 부분을 꼼꼼하게 따져봐야겠는. 또 어떤 편지를 읽을 거야? 편지에서 언급한 사건은 하나가 사건의 자초지종을 아- 또 어떤 편지를 편지에서 언급한 사건은 하나가 아닌 것 같아. 과거에 복잡한 사건이 이렇게나 많았구나. 사건의 자초지종을 알려면 사소한 부분을 꼼꼼하게 따져봐야. 또 어떤 편지를 읽을 거야?
어, 여기에도 편지가 있어. 자, 읽고 싶은 편지를 골라봐. 어, 여기에 자, 읽고 싶은 편지를 골라봐. 어, 여기 자, 읽고 싶은 편지를 골라봐. 어, 여기에 다른 편지들도 있는데? 다이루크가 얼마 전에 읽은 것 같아. 어떤 편지부터 읽을까? 어, 여기에 어떤 편지부터 읽을까? 어, 여기에 다른 어떤 편지부터 읽을까? 편지가 또 있어? 어떤 편지부터 읽을까?
편지가 또 어떤 편지부터 읽을까? 편지가 또 어떤 편지부터 읽을까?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면 없는 힘도 생긴답니다. 즐게 마시길 바랍니다.